여러분 이제 불악산 올라가고 있습니다, 여러분. 어제 또 셀프장 또 틀리죠, 여러분. 오늘은 해가 이렇게 달이 이렇게 조그만하게 떴습니다, 여러분. 여러분 여기는 이제 좀 길이 오솔길 같은데 여러분, 아스팔트가 깔려서 길도 괜찮습니다, 여러분. 올라가기가 이렇게 산이고 여러분. 제가 여러분 이 불악산이라는 데는 제가 이제 법사로서 산기도를 다닌 지 이제 어른들과의 인연이 된 지가 한 얼추 한 십이 년 정도 됐습니다, 여러분. 이 기도터 다닌 지가 여러분, 나름대로 이제 기도를 하고 좀 조금이나마 이제 정성을 들이고 하면 여러분 어른들이 이제 저한테 일도 많이 주시고 예전에 이렇게 하셨습니다, 여러분. 그러니까 오늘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애기 동자가 이제 손님을 보고 했으니까 어른들한테 큰 돈은 아니더라도 조금이라도 돈을 벌었기 때문에 약주하고 다가를 올려드리고 인사를 드리고 또 기도를 하면서 어른들한테 또 합수 받아서 또 다른 손님들 이렇게 점사 봐줄 수 있게 잘 나올 수 있게 이제 기도하러 가는 겁니다, 여러분. 여기도 여러분 공기는 좋습니다, 여러분. 아직까지 뭐 수-, 수안에 비해서 여러분 송탄 이 산에는 좀 이제 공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, 여러분. 낮에 이렇게 인사 들어오거나 하면 여러분 이 송탄 시민분들도 이 불악산에 큰 산은 아니더라도 등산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 말합니다, 여러분. 여러분 이제 다 왔습니다, 여러분. 이제 기도터. 여기는 가로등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, 여러분.
이렇게 산줄기가 이렇게 돼 있어요, 여러분. 이렇게 돼 있습니다, 산이. 여러분. 여기 우측에 보면 여러분 써있죠? 여러분, 굿땅이라고. 여러분도 제가 내려서 조명.